아, 지금 KW V four 서스 차고 조절을 마무리를 했고, 어, 리바운드를 하드한 쪽으로 한 단계씩 더 잠갔습니다. 잠근 세팅한, 그렇게 세팅을 했는데 아벤타도르 서스를 잠깐 얘기하려고 합니다. 일단 LP700 같은 경우는 올린즈, 올린즈 서스가 들어가 있고, 그 십오, 십육인가부터는 약간 두 종류가 있어요. 약간 뭐 스프링 강도가 약간 다를 수도 있고, 그 안에 오일 압력이나 이런 게 약간 다를 수는 있는데, 결국은 올린즈, 그건 전자식이 아닙니다. 그게 들어가 있고, 에스브이는 BWI, 아벤타도르 S도 BWI, 그리고 울팀의 에스브이제이 모두 BWI 전자식 서스가 들어갔습니다. 이제 전자식 서스가 멀쩡할 때는 상당히 좋아요. 감쇄력 자체도 완전 전자식으로 세밀하게 조정을 하고, 그렇기 때문에 올린즈랑 비교를 하면 스트로크도 어, 조금 짧더라고요. 짧고 올린즈는 스트로크가 약간 깁니다. 그리고 어, 서스펜션 자체가 그냥 고정, 고정 방식이기 때문에 늘 똑같은 bounding이 연출될 수밖에 없죠. 근데 비더블유아이랑 비교를 하면, 멀쩡한 비더블유아이랑 비교하면 올린즈가 좀 부드럽습니다. 근데 왜 부드럽냐면, 어, 스트로크 자체가 좀 길어요. 길어서 bounding 자체가, 어, 리바운드하고 bounding 할 때 그 스트로크가 이제 긴 것 때문에 부드럽다고 느껴지는 것 같아요. 근데 이제 대안을 제가 말씀드리려고 하는데, 어, 전기형은 올린즈 서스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거기에다가 비더블유아이를 낄 필요는 없죠. 뒤에 BWI 두 개가 한 이천오백만 원 정도 합니다. 근데 전기형 같은 경우는 올린즈 전자식이 아닌 올린즈 서스는 오버홀이 가능해요. 왜냐하면 올린즈는 바이크나 뭐 자전거나 기타 서스펜션 쪽에 많이 들어가는 브랜드이기 때문에 오버홀이 가능한 서스펜션입니다. 그래서 한 백오십 정도면 뒤에 두 개를 하는 걸로 알고 있어요. 그래서 제, 저희 지인분도 제가 이번에 케이더블유로 바꾸면서 그 올린즈 서스를 들여서 오버홀을, 오버홀을 한 다음에 아벤타도르 S에 비더블유아이가, 어, 망실이 돼서 교체를 했습니다. 비더블유아이는 쇼바가 나가면 바로 전달돼요. 거의 못할 정도입니다. 저도 그 정도인가 싶어서 한번 제가 타보니까 아예 주행이 불가능할 정도입니다. 너무 튀어서 아예 차를 잡아주지 못해요. 그 상태로 타다가, 어, 조금 고속주행을 하면 차 날아갑니다. 그냥 무조건 바꾸셔야 돼요. 그러면 거기서 대안이, 어, 이제 그분은 제가 이제 올린즈 서스가 있었고 하니까 올린즈를 한번 껴봐라, 오버홀을 해서. 그래서 오버를, 오버홀을 해서 올린즈를 지금 낀 상태고요. 그리고 앞에도 지금 오버홀해서 앞뒤 세트를 다 올린즈로 갈 겁니다. 제가, 어, 케이더블유 끼면서 이제 탈착한 게 있으니까 그거는 한번 시도해 볼 수 있었던 거죠. 근데 제가 이제 거기에서 고민했던 게, 과연 BWI 전자식을 빼고 올린즈를 꼈을 때 분명 서스펜션 경고등이 뜰 텐데 그 차는 canceler를 안 꼈어요.
만약에 그냥 canceller를 안 끼고 경고등이 뜬 상태에서 다른 전자장비와 연동이 될, 되는지 안 되는지 그게 불확실성이 있어서 일단 한번 껴보자. 연동이 되면 그때 canceller를 사서 끼든 뭐 저항값을 맞춰서 끼든 그거는 추후 밀어놓고 하다가 그 해보자고 했는데 경고등만 뜨고 어 뭐 다른 건 문제가 없습니다. 대신 비더블유아이의 전자식 기능은 안 먹는 거죠. 하나를 얻으면 하나는 뭐 포기를 해야 되니까 타협을 해야겠죠. 그러면 이제 대안은 올린즈 서스가 이제 중고를 구해서 오버홀을 하면 어 원래 올린즈 컨디션은 돌아오니까 그렇게 합리적으로 어 메인터넌스 할 수 있는 방안이 있죠. 왜냐하면 비더블유아이가 열에 좀 취약한지 내구성이 많이 떨어집니다. 그리고 올린즈는 서스가 만약에 나간다고 하더라도 그렇게 주행이 힘들 정도로 불편하지는 않아요. 그리고 이제 S는 후륜 조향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이쪽에 작업을 할 때 조심해야 될 게, 여기는 없는데 이쪽에 어, leveling 센서가 하나 있습니다. 그거가 유격이 있으면 어, 서스펜션 경고등이 바로 들어와요. 서스펜션이 나가서 들어오는 것보다도 그것도 그 레벨 센서가 있기 때문에 그거를 꼭 확인을 해 보셔야 됩니다. 이, 이거, 이거 엘피 칠백은 그게 안 달렸어요. 그게 한쪽으로 각도가 틀어져 버리면 서스펜션 경고등을 딱 띄웁니다. 띄우기 때문에 그걸 한번 확인을 해 보셔야 되고, 어, 그 상태로 주행하다가 또, 어, 범프를 만나면 차 그냥 날아가요. 조심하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알고 주행을 하면 그 문제점이 생겼을 때 대처할 수 있는 여지가 있잖아요. 근데 막연하게 타게 되면 뭐 그런 게 딱 떴을 때, 떴을 때 뭐 운행하기가 이제 겁날 정도죠. 아까도 이제 포항 그 가신 저희 이제 멤버분이 차가 갑자기 어 그냥 멈춘 거예요. 저 그 경고등이 그 저전압 경고등이 들었다고 해서 벨트를 한번 봐보라 했더니 여지없이 벨트가 끊어졌더라고요. 이 벨트 같은 경우는 이쪽 보시면 여기에 이제 글자가 쭉 적혀 있어요. 여기 보시면 요게 요게 이제 흐릿하거나 이러면 벨트는 갈아 주셔야 됩니다. 이게 일시적으로 확, 한 번에 확 끊어지기 때문에 어, 미리미리 가셔야 좋고, 이게 벨트가 만약에 고속주행하다가 끊어져 버리면 tensioner나 뭐 풀리 이런 베-, 베어링 다 나가 버리겠죠. 그러면 이거를 다 바꿔야 되는 겁니다. 근데 미리, 어, 교체 주기를 좀 감안해서 미, 미리 교환을 하게 되면, 어, 그런 건 다 예방을 할 수가 있겠죠. 이 풀리를 바꾸게 되려면 여기를 다 드러내야 돼요. 뭐 sum프든 배기든 이쪽을 다 드러내야 탈착이 가능하기 때문에 이 X바 이런 것까지 다 떼어내야 내야 됩니다. 그러니까 그렇게 좀 아, 아시면 될 것 같고, 서스펜션은, 어, 뭐 비더블유아이만 고집을 안 해도 된다. 그래서 하나 뭐 모르는 것보다 이런 대안도 있다는 걸 알고 운용하시는 게 훨씬 좋겠죠. 그래서 제가 지금 케이더블유 지금 차고 조절한 영상 뒤에다 붙일 건데 서두에 그 얘기를 미리 좀 같이 공유하고자 이렇게 좀 붙여 놓겠습니다.
차고가 지금 너무 낮아가지고 차고를 좀 올리려고 하는데 매뉴얼을 봐도 잘 모르겠습니다. 일단 이건 아벤타도르 전용 브이포인데 KW V four three-way로 리바운드, 그리고 bump high-low three-way로 조정이 가능하고 차고 조절이 가능한데, 일단 install은 어, 직접 했고, 이게 push rod 방식이라 장, 작업 장착은 쉽습니다. 이거 풀고 요쪽만 풀리면 작업은 쉬워요. 요 wheelhouse cover 뜯고 이쪽에 있는 볼트만 뜯으면 스프링하고 따로 분리를 안 해도 일단 탈착 부착은 일단 간단하고, 앞에 같은 경우는 앞 트렁크 함을 뜯어내면 바로 보이기 때문에 그렇게 장착을 하면 됩니다. 지금 차고가 너무 낮아서 한번 올려보려고 어, 이 toolkit를 이용해서 한번 해보려고 했는데, 여기, 여기 육각 렌치, 육각 렌치, 어, 여기 육각 렌치 이런 걸로 이거를 풀어준 다음에 이 toolkit로 돌리면 됩니다. 그러면 이 스트록이 길어지면 차고가 올라가는 거고, 짧으면 차고가 다운되는 거겠죠. 근데 지금 이거는 거의 최대로 다 내린 겁니다. 그러니까 지금 사이드가 지상고가 육 센티미터도 채 안 나오는 그런 상황인 거고, 지금 이주식 저상 리프트도 어, 띄울 수가 없어 가지고 어, 잡기로 올린 다음에 추가적인 작업을 한 다음에 이렇게 올렸습니다. 그리고 지금 왼쪽이 운전석이 조금 더 낮아요. 그래서 지금 직접 차고를 좀 올리려고 합니다. 자, 차고는 지금 여기, 여기 부분에서 여기까지 육 점 육이 나옵니다. 육 점 육. 육 점, 잠깐만요. 아, 육 점 육. 육 점 육 정도. 이쪽도 육 점 육. 이거를 일 센티미터만, 일 센티미터만 좀 올려 볼게요. 올린 다음에 휠 끼고, 어, 내려온 다음에 또 주행을 해야 그 차고를 정확히 맞출 수 있기 때문에 몇 번 해야 됩니다. 그리고 이거 같은 경우도 지금 low speed하고 high speed를, 어, 한 단계 hard하게 다 조정을 했어요, 지금. 그리고 이쪽에도 지금 조정하는 게 있는데 저거는 뭔지 지금 잘 모르겠습니다. 일단 아벤타도르 KW 서스 작업을 한 차가 많지가 않기 때문에, 어, 혹시라도 이 차고 조절 때문에 좀 궁금하신 분들은, 어, 제 영상을 보시면 쉽게 될 겁니다. 아무튼 요거를 풀르고 이거를, 어, 어느 쪽이라 해야 되나? 시계 방향으로 돌리면 스트록이 길어집니다. 이걸 이렇게 돌리면 이 툴을 이용해서, 자, 이걸 껴서 일 센티미터만 한번 내려볼게요. 이렇게, 자, 이렇게 돌아가죠? 맞는지는 모르겠습니다. 아, 이거는 왜 지금 이 툴키트가 두 개인데 하나밖에 없어 지금. 이것도 있어야 되는 것 같은데
작은 거.
작은 게 없네.
그거 안 맞아요?
이거는 위에 거야, 위에 거.
아니 아니.
위에 거. 밑에는 안 맞지 당연히. 아, 그 위에, 밑에는 안 맞아. 아, 밑에도 맞나? 어, 밑에도 맞는구나. 야, 밑, 어, 밑에도 맞네.
맞아.
그걸로 두, 이걸로 두 개 다 하네. 공간 때문에. 근데 얘가 같이 돌아가는데? 그냥 막 조지면, 막 돌리면 되나?
얘를
예. 그거, 아, 그건 풀었어, 지금.
풀, 풀, 풀면 안 되죠?
아, 풀러야 돌아가지.
얘만 돌려야 되는데.
뭐를?
응?
아, 얘만 풀른 다음에 요 위로 얘를 올린 다음에 그 다음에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네, 얘를 풀어야지. 응. 얘를 올리고 얘를 조이고 잠가서 닫고.
자, 이거 먼저 풀리면 안 되고요. 이걸 잠근 상태에서 이거는 큰 뭐 너트라고 하나? 이거를 락을 풀어주는 거기 때문에 이걸 잠근 상태에서 이 툴 하나로 두 개가 다 되나 보네요. 자, 요 밑에 작은 거를 위로 올린 다음에 이렇게 써야 되네. 어, 이거 어떻게 하는 거야 이거? 아, 툴키트가 작은 게 있는 게 맞는 것 같은데 이거 지금 분실한 것 같아요. 일단 이거를 요 위로 올린 다음에 그러면 이 간격이 벌어지죠. 그런 다음에 이걸, 이걸 풀러서 이거를 아래로 일 센티미터만 내린 다음에 이걸 또 돌려서 여기를 락을 잡아주는 거죠. 두 개를. 아, 뭐 일단 해보는 거죠. 일단 일 센티미터를 돌려서 이렇게. 이 툴키트가 인터넷에 사십만 원이네요. 일단 아벤타도르는 국내 총판이 소닉이고, 어, 이 브이포 같은 경우는 천칠백오십 정도 합니다. 장착비는 뭐 그게 포함인 건지 어쩐지 모르겠는데 저는 직구를 했기 때문에 직구를 했는데, 어, 소닉에서 장착을 해줬어요. 뭐 하자면 하는데 그 차마다 매뉴얼이 틀리기 때문에 해보질 않아서 저도 일단 의뢰를 했는데 감사하게도 작업을 해줬습니다. 자, 이렇게 돌려서 차고를 처음이 이 마운트 기준으로 칠 점 오였거든요. 그러면 팔 점 오가 나와야겠죠. 지금 한 팔 점 삼 정도 나오네요. 이렇게. 그러면 진짜 일 센티미터를 올렸을 때 진짜 일 센티미터가 나오는지 그것도 좀 궁금하네요. 일단 계속 돌려서 팔 점 오로 맞추겠습니다. 그러면 이 락 잡아주는 거를, 어, 육각 렌치로, 어, 조정할 수 있게끔 그 위치에 딱 놔야겠죠. 그런 다음에 이거를 돌려서, 어, 락을 걸어주는 겁니다. 마지막에. 이거는 보면 락 장치가 따로 없네요. 그러면 기준점을 여기를 잡는 게 맞는 것 같아요. 여기를. 여기서 요 마운트 여기 상단까지가 지금 칠 점 오입니다. 근데 지금 일 센티미터를 올릴 거니까 팔 점 오로 세팅을 하겠습니다. 아, 요 위치가 지금 팔 점 오예요. 그런 다음에 자, 이거를 돌려서 락을 잡아주는 건데, 이거 락을 걸 수 있게끔, 이 락을 걸 수 있게끔 이 렌치가 들어가야 되잖아요. 이걸로 이렇게 잠가주고 고정을 해준 다음에, 저도 이것도 해본 적 없습니다. 그냥 한번 해보는 거죠. 아, 이렇게 고정을 해주면 요게 락을 잡아주는 것 같습니다. 자, 이쪽은 일 센티미터 올려서 팔 점 오예요. 이 마운트까지, 여기까지 기준을 여기를 잡았습니다. 위쪽은 여기까지가 칠 점 오고, 이제 이쪽을 일 센티미터 더 내릴 거예요. 이, 이 마운트 샥이 길어지면 차고가 올라가는 거고 짧아지면 차고가 내려가는 건데, 지금은 거의 최대로 내린 겁니다. 지금 한계치까지 다 내린 상태예요. 자, 이쪽도 이제 마저 올려야겠죠? 아까처럼. 아, 이게 위치가 안 좋네. 이게 여기 있으니까. 응? 여기가 아니네? 야, 이거 락 잡아주는 게 밑에 있나 본데요? 이런 것도 좀 고려를 해서 이 조정을 해야 되는데, 아, 이거 밑에 들어가 있으면 낄 수가 없는데.
아, 이게 보니까 스트록을 어, 베이직 매뉴얼대로 세팅을 한 다음에 그냥 바로 결합을 한 것 같아요. 요 위에서 할 수 있는 걸 고려 안 하고 지금 이쪽에 있는 락 볼트가 저 밑에 들어가 있는 것 같고, 이 상태로는 이걸 뭐 이 공구로 조정할 수가 없습니다. 지금 이게 들어가지가 않으니까. 그리고 이것도 더 밑으로 내려야 될 것 같은데, 그래야 이거라도 넣고 하는데, 이렇게 세팅을 끝낸 다음에 결합을 한 것 같아요. 조립을 다 해서. 지금 이쪽은 어떻게 좀 공간이 있어서 했는데, 이거 하려면 이 스-, 파워 스티어링 오일 들어가는 주입구가 또 걸리고 간섭이 있어서 안 되거든요. 아, 또 뜯어서 해야 되나? 이거 좀 뜯어서 해야 될 것 같은데요. 난감하다 진짜. 자, 이거 보니까 장착된 상태로는 차고 조절을 할 수가 없어요. 지금 이 상태로 이렇게 결합이 돼 있었는데, 문제는 이렇게 한 바퀴 돌려보면 이, 이 육각, 이 락, 이 락 볼트를 풀어가지고 어, 분리되게끔 해야 되는데, 이게 안쪽에 숨어져 있다 보니까 이렇게 결합된 상태로는 차고 조절을 할 수가 없죠. 제가 보니까 장착할 때 그 매뉴얼이 있잖아요. 아벤타도르 매뉴얼대로 베이직 세팅을 한 다음에 결합을 해서 추후에 위에서 손쉽게 차고 조절을 할 수 있는 방안을 고려 안 하고 그냥 결합해서 이 문제가 생긴 겁니다. 전 다행히 어, 배기 작업하면서 뜯은 김에 한번 checking을 해봐야 된다고 생각을 해서 보니까 아니나 다를 겁니다. 결국은 제가 이렇게 건드려야 되네요. 그러니까 이게 추후 작업을 고려해서 뭐든지 조립도 해야 됩니다. 이거는 이것도 제가 잠깐 약간 틀어놨는데 여기에 있죠. 여기 있으니까 위에서 조립이 해서 이걸 풀러서 이걸 조립을 한 다음에 차고를 올리고 내리고 하면 되는데, 이거 같은 경우는 이게 이제 숨어 있다 보니까 할 수가 없죠. 그런데 푸시로드 서스펜션은 일단 분해가 쉽습니다. 십팔 밀리미터 볼트 여기 하나, 여기 하나만 풀리면 돼요. 여기 이렇게 있죠. 근데 지금 배기 작업하면서 휠 뜯고 rear 하우스 커버, 이쪽 휀다 하우스 커버를 뜯어놓은 상태이기 때문에 하는 거고, 뭐 이거는 큰 어려움은 없죠. 일단 서스펜션 그 교체를 할 때 관심 있는 분은 다이가 충분히 가능합니다. 이 안 뜯어본 거 그냥 막연하게 어렵겠지 하고 접근하기가 거의 일반적인데, 제 영상을 한번 본다고 하면은 좀 관심 있는 분들은 분명 쉽게 하실 수 있는 난이도예요.
결국 서스펜션도 제가 만지게 됐습니다. 제가 뜯었고요. 이 아벤타도르는 푸시로드 방식이기 때문에 서스펜션 뜯기가 너무 쉽습니다. 그냥 막연하게 어렵겠지 하는데 엔진오일도 솔직히 우라칸 에보보다 훨씬 쉬워요, 아벤타도르가. 일단 뜯어서 차고 조절을 분해를 안 한 상태에서 할 수 있게끔 제가 재조정을 할 거고, 어, 뜯어서 차고를 일 센티미터 올릴 겁니다. 제가 차에 뭐 잘 모르지만, 어, 재미로 다이로 이렇게 차를 만지다 보면 어디 뭐 카센터든 정비업체에서 이렇게 맡겨서 하잖아요. 그러면 좀 개탄스러운 게 좀 많이 있어요. 왜냐하면 모든 조립은 추후 향후 작업 편의성을 위해서 고려를 좀 해야 되는데, 이런 거 같은 경우는 솔직히 이거 차고 조절하고 맨날 뜯을 수는 없잖아요. 왜냐하면 위에서 손쉽게 할 수 있는 방안을 여기 케이더블유에다 해놨는데, 이 락볼트를 풀 수 있게끔 위치만 여기까지 올려놓고 하면 이거 풀고 이거 풀면 요 상태에서 차고를 올렸다 내렸다 할 수 있거든요. 근데 매번 차고 올리려고 어? 바퀴 뜯고 하우스 커버 뜯고 이렇게 할 수는 없잖아요. 이렇게 분해해서. 그러니까 제가 볼 때는 이런 거는 좀 생각을 해가면서 해야 돼요. 그래서 저는 웬만하면 제 차는 제가 만지려고 하는 이유 중에 하나도 이런 이유입니다. 뭐 제가 하다 실수하면 뭐 제 스스로 해결을 하면 되고, 그런데 뭐 돈 주고 뭐 지불할 돈 다 지불하면서 작업을 맡겼는데 이런 상황이 딱 터지면 짜증나죠. 아니 뭐 샵의 의존도를 백 퍼센트 하는 사람들은 상관이 없죠. 어차피 샵에 들어가면 되니까. 그래도 이런 작업은 구조적으로 뜯고 하는 작업이 아니에요. 예, 그냥 위에서 간단하게 차고 조절을 할 수 있게끔 고려를 해놓으면, 그 조금만 관심, 신경만 쓰면 그건 충분히 가능한 상황인데 그걸 못하니까 지금 제가 이렇게 분해를 한 겁니다. 지금 배기 작업을 하면서 동반 작업을 하다 보니까 이렇게 간단하게 하는 거지, 이거 작업하려고 띄워서 다 뜯어서 이렇게 하는 거는 비효율적이죠. 아무튼 이거 참고해서 혹시 케이더블유 끼시는 분 있으면 음, 다이도 가능하니까 제가 알려드릴게요. 뭐 중고가 혹시 일본 야후 옥션에 나오거나 그러거나 이렇게 하면 어, 충분히 가능하고, 그 올린즈나 비더블유아이도 이렇게 가능하고, 그 이 뒤에 장착품이면 그렇게 비싸지가 않습니다. 예, 그 정비업체를 가도 어차피 일산에 있는 업체 가도 저렴해요. 근데 저는 이제 이 케이더블유를 끼는 상황이다 보니까 이제 의뢰를 한 거였고, 이런 거는 조금 장착하는 사람들이 좀 신경을 써서 해줘야 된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개인적으로. 이건 기본 중에 기본이라고 생각을 해요.
뭐 그런데 그건 뭐 원망하는 건 아니고, 뭐 제가 또 이렇게 해보면서 알아가고 또 제 입맛에 맞게끔, 어차피 이건 제가 레브엘투를 사기 전까지는 관짝으로 갈 거니까 뭐 이렇게 해서 또 계속 보완하는 거죠. 뭐 그 재미도 나름대로 또 있습니다. 또 재미를 하나 얻은 거죠. 또 이렇게 뜯으면서 구조 파악도 한번 해보고, 그러니까 뭐 그렇게 재밌게, 어, 긍정적으로 또 생각하는 거죠. 저 솔직히 이렇게 뭐 제가 툴툴대는 성격은 아닌데, 이렇게 툴툴댈 거면 직접 다 해야죠. 예. 그러니까 이제 지금부터는 최대한 제가 다 하자. 뭐 엔진만 안 깨지길 바랄 뿐입니다. 엔진 깨지면 뭐 제가 할 수 있는 영역은 아닌데, 뭐 모르겠어요. 리프트만 있으면 뭐 일 년이 걸리든 얼마가 걸리든 재미삼아, 어, 리프트 올려놓고 하나씩 뜯어다, 뜯어, 뜯어가면서 뭐 매뉴얼 찾아가고 뜯어가면서 뭐 하면 또 못할 건 없습니다. 그거에 맞는 공구 또 하나씩 구비하는 재미도 있으니까 그렇게 해보는 거죠.
팔 점 오 센티미터 건데 운전석이 운전석 약간 것 같아요. 엔진이 운전석 좀 약간 들어왔거든요. aventador 같은 경우. 그래서 이쪽을 약간 여유를, 아, 여유를 약간 줘서 차고를 더 올릴 겁니다. 더 올려서 그렇게 한번 세팅을 해보려고 해요.
자, 이 락볼트만 요 위에 올려놓으면 뜯지 않아도 차고 조절이 가능한 상태가 됐습니다. 이 위에서 이렇게 조정할 수가 있으니까 이렇게 해놓으면 될 것 같아요. 그럼 나중에, 어, 세팅하면서 이 high low 리바운드, 아, 리바운드 조정하고, 요 밑에 보면 또 있거든요. 조절하는 게 이렇게 쓰리웨이로 감쇄력을 십이에서 십육 웨이로, 아니 십육 단계로 조정할 수가 있습니다. 아, 제가 세팅 조금씩 해보면서 한번 이것도 최적의 세팅 값을 찾아볼까 생각 중입니다. 이쪽은 지금 보니까 다 영으로 되어 있더라고요. 이 안쪽에 보면 이쪽에도 하나 조절하는 게 있는데, 아, 잘 안 보이네. 조금 더 하드하게 세팅을 좀 하려고 합니다. 리어 쪽 차고를 일 센티미터 올렸습니다. 지금 구조 변경, 배기 구조 변경 하러 갈 때 앞에 리프트를 올리고 뒤에는 올렸으니까, 그리고 이쪽을 오 밀리미터 정도 여유를 주고 더 올렸어요. 이쪽을. 지금 엔진이 보시면 센터에서 운전석 쪽으로 약간 들어왔어요. 그래서 뭐 제 차만 그런 건지 저만 그렇게 느끼는 건지 운전석이 조금 더 낮은 느낌이 나서 운전석 쪽을 좀 조금 더 올렸습니다. 오 밀리미터 정도. 이제 바퀴를 끼고 좀 주행을 해보면 자리 잡고 또 alignment를 또 봐야 되기 때문에 세팅이 다 끝난 다음에 이제 그때 마지막으로 alignment를 보는 걸로 하고, 지금 이쪽은 요 끝에서 여기까지 팔 점 오 센티미터 여기까지 기준을 메인 마운트를 잡았습니다. 이쪽은 구 센티미터가 나올 거예요. 그렇게 지금 세팅을 해봤어요. 이렇게 한 다음에 음, 좀 주행을 해보고 구조 변경 갈 때 잠깐 이동을 해야 되니까 그때 한번 해보고 자리 잡는 거 보고 다시 한번 아, 조정을 할 생각입니다. 제 스스로 하니까 이런 게 좋습니다. 어디 샵에 다시 안 가도 되고 제가 터득해서 하는 게 속 편하죠.